기적과 영혼 편입니다. 현대인들이 과학이 발달하고 교육 수준도 올라가면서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믿기 힘들어합니다. 우리 주변에 눈에 띄는 기적이 자주 일어나지도 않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믿는다는 것은 매우 힘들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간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준다면 믿을 수 있을까요? 과학이라는 것으로 물 위를 걸어가는 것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여 물 위를 걸어가신 사건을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이 무엇이고 기적이 어떤 것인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영혼에 대해서도 조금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 있다고 하는데 영혼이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영과 혼이 무엇인지 과학적인 원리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유명한 과학자와 성직자가 토론을 하면 일반 대중들은 과학자들의 말을 더 믿으려고 할 겁니다. 일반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과학자들은 근거를 제시하면서 객관적으로 이야기한다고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성직자는 한다는 것인데 성직자들은 성경이 진리인 것과 하나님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성직자 입장에서는 성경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성직자들이 성경을 기준으로 하니까 객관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직자들도 얼마든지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고 과학자들도 편견을 가지고 근거 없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가르치고 교회에서는 성경의 창조론을 주장하는데 어느 것이 사실이나 하는 겁니다. 과학적 합리성이 있는 것이 창조인지 진화인지 따져봐야 하는데 교육을 진화론으로 받았기 때문에 진화론을 인정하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창조가 과학적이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는 사이비 과학자 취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진화와 성경에 기록된 창조 중에 어느 쪽이 더 과학적인 것인지 판단해야 하는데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무게를 측정해야 하는데 무게를 나타내는 기준이 없다면 무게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는 것처럼 과학이라는 기준이 분명하고 정확해야 됩니다. 어떤 사물이나 개념을 인식할 때 종합적 인식이 있고 분석적 인식이 있는데 보통 동양 사람들은 종합적 인식 쪽에 가깝고 서양 사람들은 분석적 인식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가 무엇이냐고 질문하면 종합적 인식이 강한 쪽은 사과에 대한 과거의 경험까지 생각하느라 설명을 제대로 못합니다. 하지만 분석적 인식이 강한 사람들은 맛과 모양부터 설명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합니다. 분석적 인식으로 과학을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온 것처럼 인식되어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 방법 첫 번째가 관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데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관찰하고 질서와 조화를 관찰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만유인력 법칙은 다 아실 겁니다. 뉴턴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과학적 연구 방법의 첫 번째 단계가 관찰이고 두 번째 단계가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인과율이라는 것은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것인데 원인과 결과를 밝혀내는 것이 과학이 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 단계, 표현을 잘해야 합니다. 과학자들이 발표한 내용을 분석해보면 법칙과 이론으로 구분됩니다. 법칙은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의 법칙, 질량 보존의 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 유전의 법칙 등이 있습니다. 이론은 상대성 이론, 빅뱅 이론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가 대폭발에 의해서 우주가 시작되었다는 설을 말하는데 증명이 안 되는 이론일 뿐입니다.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진화론과 창조론도 이론일 뿐인데 사실 쪽에 가까운 것이 어느 것이나 하는 겁니다. 법칙과 이론을 구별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이론적인 증명이 아니고 실험적인 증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증명이 되려면 관찰이 지속적으로 되어야 하고 결과가 예외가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예로 들면 사과를 관찰하면 계속 아래로 떨어지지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으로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빅뱅 이론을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때 그 시절에 그 현장에 가봤느냐 하는 겁니다. 우주가 만들어질 때 실제로 보지 못하고 그럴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것으로 관찰을 할 수 없다는 것인데 빅뱅 이론은 지금도 이론이지만 앞으로 수만 년이 지나가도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이론입니다. 법칙과 이론을 구별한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법칙과 이론을 구별 못할 때 결과는 엄청난 비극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변한 것이 없지만 해석은 시대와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성경 본문은 법칙과 같은 것이고 해석은 이론과 같은 것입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실수를 하는 이유는 성경 구절이 이해가 안 될 때 추측해서 해석을 해보니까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 맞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해석들을 성경을 기준으로 검증해보면 틀리더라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성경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은 변하지 않는데 해석은 변한다는 건데 절대로 변형시키면 안 되는 것이 말씀입니다. 신학적 해석이 논리적이고 맞는 것 같더라도 성경 자체를 변질시키는 것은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이론이 그럴듯하고 수많은 사람이 그 이론을 믿더라도 기존에 확인된 법칙에 어긋나면 그 이론은 과감하게 버리거나 처음부터 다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론과 법칙을 응용하는 것이 네 번째 단계로 일반 사람들은 이론과 법칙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습니다. 체계적인 연구 방법으로 첫 번째가 관찰이고 두 번째가 생각인데 인과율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표현인데 제대로 표현을 하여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가능하게 해줄 것 같은 과학이 해결하지 못하는 엄연한 한계들이 있는데 과학의 한계를 모를 때 사람들은 미신, 맹신, 불신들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학적 연구의 첫 단계가 관찰인데 관찰할 수 없는 것은 과학으로 다루지 못하는데 과학자들은 시간, 공간, 물질이라는 영역에서 100분의 1초, 1조분의 1g 같은 아주 미세한 것들을 측정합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측정하지 못하는 것이 마음 같은 비물리적 존재인데 마음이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 주지 못하지만 마음은 매우 중요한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키가 크고 덩치가 크면 마음이 넓다라고 할 수도 없고 마음이라는 것이 몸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측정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은 공간이라는 특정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며 마음과 공간은 서로 다른 영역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마음을 뺏겼다는 표현을 하는데 마음을 물건처럼 주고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양으로 측정할 수 없지만 존재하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의 한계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비물리적 존재 영역은 과학자들이 정량적으로 측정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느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라고 사람들에게 말하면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 1차적인 반응이 보여야 믿지라고 말하는 것이 정상으로 보이지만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보이지 않아서 못 믿는다면 보이는 것만 존재한다고 인정한다는 것인데 그 사람에게 마음이라는 것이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 마음이라는 것은 정량적으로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리학이라는 영역에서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정신이나 영혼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개념인데 체계적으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학과 과학주의가 같은 것 같지만 다르다는 것인데 하나님을 무조건 믿어야지 신앙이 없으니까 과학적으로 따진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과학과 과학주의를 구별을 못하는데 하나님이 계셔서 창조하신 것이 사실이라면 우주의 원리와 법칙은 하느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원리와 법칙과 질서를 발견하는 학문이 과학인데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는 일이 과학입니다. 과학이 문제가 아니라 과학주의가 문제인데 과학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을 과학으로 무리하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조차도 눈에 보여야만 믿는다고 하는 것이 과학주의입니다. 과학주의를 경계해야 하는 것이지 과학을 버리면 안 되는데 기독교가 과학적 연구를 무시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독교는 과학적인 종교라고 인식하지 않고 미신 같은 종교라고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약하니까 신을 찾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거 없는 진화론이 과학이라는 테두리 속에서 사람들을 왜곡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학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여러 가지 영역 중에서 하나의 영역이라는 것이고 경계해야 되는 것은 과학이 아니고 과학주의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과학의 두 번째 한계는 실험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관찰할 수 없는 일은 증명할 수 없다는 것이 과학의 한계입니다. 한 번 밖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들은 다시 관찰할 수가 없으니까 과학이 확실하게 증명을 못합니다. 예를 들면 거북선은 이순신 장군 부하들이 만들었는데 이순신 장군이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그 시절로 가서 거북선을 누가 만들었는지 직접 눈으로 보지 않고서 확신을 하는데 역사의 기록을 믿는 것으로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삼국시대가 있었는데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반도와 만주 땅에 걸쳐서 있었다고 배웠는데 일부 사람들은 왜곡된 역사라는 것입니다. 삼국시대는 중국까지도 백제의 영토였다는 것이고 일제시대 때 축소시키고 왜곡시켰다는 주장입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황당하지만 구체적인 근거들을 제시하면 믿어지게 되는 것인데 역사라는 것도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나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연속적으로 일어날 때가 역사이고 한 번만 일어나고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것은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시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성경에 기록된 것들이 과학적인 것인지 비과학적인 것인지 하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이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인지 비합리적인 것인지 하는 겁니다. 개미와 바퀴벌레와 메뚜기가 바라다보는 관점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직선은 1차원, 평면은 2차원, 공간은 3차원이라고 하는데 개미는 1차원, 바퀴벌레는 2차원, 메뚜기가 3차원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개미는 직선을 따라서만 평생 살고 직선 바깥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고 살고 있고 바퀴벌레는 방바닥만 돌아다니며 살고 있는데 공간이라는 3차원 세상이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메뚜기는 펄쩍펄쩍 마음대로 뛰면서 공간이라는 3차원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개미가 1차원에서 살고 있지만 공부도 많이 하고 학위도 두 개나 있는 인텔리 개미인데 무신론자입니다. 교회 다니는 다른 개미들을 핍박하는데 마음이 약하니까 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신을 보여주면 믿겠다고 하면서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미에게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사건이 일어났는데 바퀴벌레 한 마리가 옆을 지나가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바퀴벌레가 1차원 직선 안으로 들어왔다가 2차원 방바닥으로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엄청 놀랐는데 이성이 강한 개미라서 헛것을 봤겠지 하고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며칠 후에 다시 한번 바퀴벌레가 지나갔는데 이번엔 진짜 놀랐다는 겁니다. 한 번만 봤으면 잘못 본 것인데 두 번이나 반복해서 봤으니까 지난번 본 것이 잘못 본 것이 아닌 겁니다. 개미가 상황을 생각해 봤더니 지금 기적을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미는 A 지점에 존재하다가 B 지점으로 이동하려면 중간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바퀴벌레가 A 지점에 나타났다가 중간에 전혀 관찰되지 않았는데 B 지점에 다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개미는 절대 할 수 없고 바퀴벌레님이 하시는 거고 개미가 볼 때는 기적이 눈앞에 보인 겁니다. 기적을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는 것인데 개미가 신을 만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개미에게 두 번째 바퀴벌레가 나타난 날 방탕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신앙을 가진 개미가 되어서 간증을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분이 내 앞에 나타나서 기적을 보여주셨다고 해서 개미의 신앙이 점점 발전해서 재림신앙으로 발전한 겁니다. 그분이 언젠가 다시 오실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퀴벌레는 개미에게 신의 존재가 된지를 모르고 방바닥에 있는 빵부스러기 찾아서 돌아다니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바퀴벌레에게 개미가 겪은 일이 똑같이 벌어진 건데 메뚜기 한 마리가 잠시 내려앉더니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방바닥에서 껑충 뛰고 방바닥에 다시 내려오니까 오 주여 어디 갔다 오시나이까 하는 겁니다. 바퀴벌레가 메뚜기에게 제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지내다가 다시 메뚜기가 뛰면서 다시 오겠다 하는 겁니다. 바퀴벌레도 방탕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신앙을 가진 바퀴벌레가 되었다는 이야기로 신앙이 점점 발전해서 재림신앙으로 발전한 겁니다. 메뚜기가 볼 때 개미가 바퀴벌레를 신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 걸 보면 웃기게 보이는데 개미는 진지하다 못해 매우 엄숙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하면서 개미가 볼 때 이 모든 일은 전부 기적이라는 겁니다. 과학으로 증명이 안 되고 합리적이지 않은 일로 현실적이지 않은 일인 겁니다. 그런데 바퀴벌레가 볼 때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과학적인 일이고 합리적인 일이라는 겁니다. 아래 차원의 존재가 위를 보면 전부 기적인데 위에 있는 차원의 존재가 아래를 볼 때 전부 상식이라는 겁니다. 아래 차원의 존재는 위를 경험할 수 없지만 위 차원의 존재는 아래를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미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3차원을 살고 있는 우리는 공간이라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뛰어넘지 못하는 차원이 적어도 하나 이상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시간 속에서 같은 속도로 살아가고 있는데 시간이라는 차원을 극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공간을 뛰어넘은 시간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존재가 우리 과거에도 나타났었다가 한동안 안 보이다가 다시 나타난다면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차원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을 보았을 때 모든 것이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라는 것입니다. 개미에게 바퀴벌레가 나타났다가 사라졌듯이 똑같은 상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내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대화하다가 돌 맞아 죽을 뻔한 일이 몇 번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장면이 기록된 요한복음 8장입니다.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보다 2000년 전에 이스라엘 조상인 아브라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더니 너희 조상 아브라함보다 내가 먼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 하였던 사건인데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 같은 존재인 겁니다. 새파랗게 젊은 예수가 나타나더니 내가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고 하는데 조상을 모욕한다고 화가 난 겁니다. 아담을 창조할 때 계셨던 하나님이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사람의 몸으로 오셨던 분이 예수님인데 그때는 사람들이 몰랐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틀리게 말씀하신 것이 아닌데 그 당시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증명할 수 있는 것만 믿겠다고 고집 피우는 분들에게 증명할 순 없지만 이상의 영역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개미와 바퀴벌레와 메뚜기 이야기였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결혼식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신 사건인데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을 겁니다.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의 기적을 기념해서 세운 교회라고 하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겁니다. 화학적으로 분석하면 물의 분자구조가 알코올 분자구조로 변한 것인데 화학 반응의 기본 법칙에 맞지 않는 겁니다. 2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고 12개 바구니 정도가 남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질량 보존의 법칙에 맞지 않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날 밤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배가 없었는데 제자들은 간신히 배를 얻어 타서 호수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는 배가 한 척도 없었는데 예수님이 밤에 풍랑이 있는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겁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것은 부력의 법칙에 맞지 않는다는 것인데 알고 있는 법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쉽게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력의 법칙을 잘 이해하여 이용하면 되는데 배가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과학의 법칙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예수님의 기적을 이해할 수 있으며 과학의 법칙은 그 어떤 사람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과학의 법칙은 절대로 사람이 벗어나지 못하는데 법칙에서 벗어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법칙을 정한 분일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내가 모든 법칙을 정한 창조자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다가 빠진다면 우리를 구원해 주려 오신 구세주가 아닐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은 단순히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사인, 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과학적인 용어로 evidence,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내가 창조자라는 증거를 보여주신 겁니다. 과학의 법칙 중에 가장 강력한 법칙 중 하나가 죽음의 법칙으로 누구나 벗어날 수 없으며 강력한 법칙을 깨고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법칙에 매여 있지 않는 존재는 법칙을 만든 분으로 창조자이며 구세주입니다. 사람이 두 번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로 가려면 거듭나야 한다고 하는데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다 되는 줄 알았더니 하나가 더 있다는 것이 거듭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의 영적 메시지를 알아듣지 못한 유대의 지도자로 종종 회자되는데 요한복음서 3장이 전하는 사건은 이렇습니다. 유대 선생이자 산헤드린 의회의 의원이었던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를 찾아가서 예수를 선생이라 칭하며 예수가 행한 표적에 대한 놀라움을 표시합니다. 예수께서는 니고데모 말에 대꾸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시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다시 태어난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여 사람이 어떻게 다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는가라고 반문한다는 겁니다. 거듭남의 문제는 영혼과 관련해서 이해를 하여야 하는데 영혼이 무엇인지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시편 19편 7절에서 소성케 한다는 말은 죽었던 것을 살아나게 하거나 시들시들한 것을 생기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법으로 사람의 영혼을 살아나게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영혼은 하나님의 법과 관계 있다는 것으로 생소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읽는다는 것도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이라 증명할 수 없는 것인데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차원이 같아야 되는데 길이를 재려면 자로 측정하고 무게를 측정하려면 저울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키 170cm, 몸무게 60kg로 표현하면 맞지만 키 60kg, 몸무게 170cm로 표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이야기 같지만 매우 중요한 원리로 길이는 길이로 측정하고 무게는 무게로 측정해야 합니다. 마음을 측정하려면 마음으로 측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가 중요한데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자를 예로 들면 자의 측정 눈금이 일정해야 하는데 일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화가 나서 있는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없습니다. 나도 요즘 내 마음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내 마음의 질서가 무너져 있는 것입니다. 어떤 충격적인 사건으로 마음의 질서가 무너졌을 때 심리 상담이라는 것을 하는데 마음의 질서가 있는 사람이 무너진 사람의 질서를 잡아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질서가 있는데 질서라고 다 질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표준 질서가 있어야 하는데 완전한 질서, 절대적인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길이를 재는 자를 보면 질서는 있는데 단위가 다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단위가 다르면 길이가 틀리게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인식하려면 첫 번째가 내 영혼으로 해야 하고 두 번째는 내 영혼이 질서가 있어야 되는데 영혼의 질서가 무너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절대적인 질서가 필요한데 시편 19편 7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중요한 단어가 하나 눈에 들어오는데 완전한이란 단어입니다. 절대적이고 표준 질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내가 받아들이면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태어나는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시작하여 태어나는 과정이 있고 이것은 하나님이 만든 법칙입니다. 태어나는 첫 과정으로 어머니의 난자가 한평생을 사는 동안 어떤 특별한 사건을 만나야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는데 사건을 만나지 못하면 난자는 생을 마감합니다. 특별한 사건은 유전 정보를 가진 정자를 만나는 일이며 그리고 10개월의 과정을 거쳐야 새 생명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태어나는 것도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야 합니다. 사람이 한평생을 사는 동안 생명에 관한 말씀이 마음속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것인데 마음속으로 말씀이 들어온다는 것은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 사람을 영원히 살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죄를 가진 인간이 받아들이면 영원한 말씀 때문에 영원히 살게 되는데 바로 거듭나는 겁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죄를 가진 인간이 받아들이면 영원한 말씀 때문에 영원히 살게 되는데 이게 바로 거듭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받아들이면 두 번째 태어나는 것입니다. 평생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해석할 필요도 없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데 듣지 않는 것은 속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자신도 죽지만 말씀도 내 안에서 살지를 못하고 죽는다는 것으로 하나님이 죽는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말씀이 죽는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이 영을 성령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성령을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받아들였으면 거룩한 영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 이것이 진리의 말씀이고 말씀을 지키면 영원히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생을 주셔서 육체가 생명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은 그 누구의 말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저희들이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한 말씀을 받아들일 때 저희들이 다시 태어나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영상은 한국창조과학회의 자료를 재구성하여 만들었으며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슬라이드 자료 필요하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